안녕하세요, 맘내기 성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경찰 4티어 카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게 좀 기밀이 좀 떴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기밀 경찰 진짜 파란 구슬 떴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제 제가 기밀 경찰 제가 몇 번을 시도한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반드시 떴으면 좋겠습니다. 북에는 기밀경이 한 번에 떴거든요. 제발 파란 구슬, 파란 구슬, 제발 기밀경 뜨길 간절히 바랍니다. 카운터를 세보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자, 파란 구슬. 오, 오. 자, 일단 파란 구슬입니다. 파란 구슬. 자, 기밀. 기밀 아니면 의미가 없다. 자, 3, 2, 1. 자, 기밀. 도청? 도청은 좀 애매한데? 도청 너프돼서 별로입니다. 진짜. 재료네, 재료. 기밀을 얻기가 이렇게 어렵나? 일단 확성기를 베이스로 해서 5tier의 기밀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쉽지 않네. 도청. 아깝다. 기밀. 기밀 뜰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많이 아쉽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갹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